예상을 했지만 너무 기쁜 소식, 송갑석이 낙천했습니다. 사실상 정치 생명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가결파로 합리적 의심이 되었던 도종환도 결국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정말 마음에 안 들었던 수박이면서 막판 친명인 척하던 이용우도 끝났습니다. 우리 민주당 당원 선배님들 너무 대단하십니다. 공천 시작 전에는 정말 이렇게까지 현역들이 모조리 다 날아갈지는 몰랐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공천혁명입니다. 너무나 행복합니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제가 최근 본 가장 완벽하고 훌륭했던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재명 대표 굉장히 세게 어, 기자들 앞에서 발언을 하고 있는데 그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가도 역시 마찬가지로 봐야 됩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노웅래 민주연구원장 시절에 발표한 민주당 연구보고서입니다. 작년 유월 말일 기준으로 권리당원이 몇 명이냐? 이백사십오만 명입니다. 근데 뭐랑 비교를 해야 되느냐? 이천이십일 년에는 그러니까 대선 치르기 전이죠.
네.
그때는 백이십구만 명이었습니다. 대선 치르고 이재명 대표가 있는 기간 동안에 당원이 두 배가 됐어요. 그러면 저거는 누구 표입니까?
이거는 어.
이재명 표라고 볼 수 있죠.
이건 너무 명확한 거예요. 두 배가 늘어난 저 당원들이 지금 경선에서 현역들한테 무슨 생각을 하겠냐 이거예요. 아니 정치적 상황들을 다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당원들이. 그러면 경선 때 어디에 투표를 하겠냐 이거예요.
그 정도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공천에 흔히 말하는 공천혁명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다.
네, 좋습니다. 제발 이제 전해철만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공천이 끝나는 즉시 민주당은 큰 아젠다를 하나 던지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부분이 사실 경제입니다. 경제는 보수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프레임 이제는 깨야 합니다. 저는 검찰 독재 심판도 좋지만 전국적으로 현수막에 물가 부분을 집중 공략하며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다라는 것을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중도는 이렇게 잡고 집토끼를 잡는 것은 역시 정치 효능감이 중요한데 이 부분은 현재 조국 신당의 돌풍과 맞물려 지지층 결집이 눈에 보이는 현상은 긍정적입니다. 물론 현재 조국 혁신당의 지지율이 오르는 것은 민주당을 이기라는 여론이 아닙니다. 민주당과 같이 가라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준석의 개혁신당이 저런 식으로 포지션을 잡고 반윤만 외쳤더라면 지금보다 지지율은 두 배는 더 높았을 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굉장한 전략가가 한 명 붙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몰빵론을 외칠 수는 있습니다. 저는 어차피 오래전 이재명의 민주당에 표를 주기로 마음을 먹었고 선거 막판 그렇게 부탁드린다고 여러분들께 호소할 것입니다. 다만 냉정하게 판세를 보면 조국 혁신당이 제삼 지대에서 이준석당과 이낙연당을 지지율에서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민주, 국힘, 양당 비판 프레임을 윤석열 심판으로 국민들 시선을 묶어둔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여론조사의 결과보다는 각 조사의 세부 지표에서 무당층과 중도층에서 얻어가는 표심이 상당한데 그 분들을 지역구 투표에서 무조건 민주당으로 끌어오게만 만들면 됩니다. 저는 그게 이재명 대표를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차후 남은 기간 우리 지지층이 더 똘똘 뭉쳐 지난 총선과 같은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투표율로 꼭 승리하길 기원하며 관련해 중요한 영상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제 박용진 의원이 승복 문자를 보내면서 본인이 밝혔는데 음? 지역 당원 투표 같은 경우는 당원 참여율이 칠십오 퍼센트가 됐어요. 이번 선거에서의 스포트라이트를 강북을이 다 받았다고 할 정도로 칠십오 퍼센트라는 거는 거의 대선 정도의 투표율이 돼야 가능한 수준인데 그 지역구 여론조사 돌릴 때도 일반 국민 대상으로 한 것도 득표율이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음. 와. 음. 음. 음.
지금 국민 경선하는 퍼센테이지하고 당원 퍼센테이지하고 거의 비슷하다. 왜냐하면 민주당의 권리 당원이 이십, 이백오십만 명이기 때문에 이 정도 되면 일반 여론하고 거의 그대로 간다.
그렇지.
그 말씀 드렸는데 그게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